여기 아이템 2개 이렇게 떴고요. 기암, 뭐 나왔었고. 네, 아이템 여기 2개 이렇게 떴고요. 자, 여기서부터 갈게요. 안전리 스타일 보죠. 자, 힐목걸이죠. 힐목걸이 없고요. 도레미 200. 네, 축하, 축하. 자, 망토 200, 300, 300 나왔어요. 준준 400, 준준 400, 준준 400. 네, 축하, 축하. 관계 없으신 분들은 빠르게 이동합시다. 우리 오늘의 목적은 다 잡는 거야. 12시 전에 다 잡고 일찍 자야죠. 사는 게 힘들지. 자, 갑바 없고요. 자, 삼합유대. 죽경이 200이 먼저네. 네, 축하, 축하. 응. 자, 뭐, 화염 어깨랑 자저 로브 드실 분? 둘 다 없죠? 자리 없어서 그냥 두 개 다 링크한 거예요. 오파의 호두가 없어? 잠깐만요. 없으면 또 바꿔줘야지. 오파의 호두가 왜 없어? 아, 그러네요. 그럼 뭐 드림형이랑 바꾸면 되지. 그치? 요새 어린, MZ를 뭐라고 하지? 아, 네, 그래요. 드림형 1, 2, 5. MZ형이 그럼 3, 4, 5죠? 아, 3, 4, 6? 이렇게 하면 되겠죠? 3, 4, 6. 야야. 자, 쫄 잡고 또, 아이도 삼형제죠? 갔는데? 저 멀리? <laughs> 사용이 사원 비손을 해버리면, 어디다 붙여야 되냐? 하... 잡고 소환해요. 잡고.
앞에 있는 애들 4마리는 앞으로 좀 더 달려가서 잡을 겁니다. 뒤에서 풀링해서 뒤로 빼는 거 아니에요. 저 형 돌진하는 거 봤죠? 앞으로 가요, 앞으로. 대관이 뭐 드신다는 사람이 없었는데? 드실 분 있나요? 없어요, 또. 그쵸, 앞에 있는 4마리는 약간 뒤로 뺄 겁니다. 저 앞에 있는 4마리는 약간 뒤로 빼서 잡을 거예요. 유물 나왔네요. 이야, 오늘 유물 파티네. 다 루트. 애드 내지 말고요. 요거 잡고 나서 시온이 소환해 주시면 됩니다. 유물 2개라고 합니다. 뭐 알아서 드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유물 하나보다는 레이드 시간이 더 단축시키는 게 더 중요해. 네, 6파티 시온님 소환 좀 해주시고. 자, 전쟁망치 하나 더 나왔네요. 전쟁망치. 잠깐만요. 전쟁망치. 자, 200. 네. 내체는 루트